안녕하십니까. 아이온큐를 봅니다. 아이온큐는 지금 전일 대비 마이너스 오 퍼센트거든요. 어, 이거는 뭐 지금 미국 주식이 엄청나게 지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매우 정상적인 상황으로 보이고요. 어, 지금 차트가 이제 차트를 봤을 때는 어, 오늘부터 오늘 이렇게 끝나면은 하락 전환으로 간다. 완전 그 추세가 이제 하락으로 바뀌, 바뀌는 거로 결정이 되는 차트거든요. 차트상 봤을 때 그렇다는 거고, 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올 들어서 그 양자 컴퓨터 이익 본 것들을 어느 정도 많이 정리하고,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 양자 컴퓨터는 이제 미래가 확실히 있다고 보고, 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놓고, 이제 준비를 해놓고, 다른 종목들은 다 뺐거든요. 이유는 이제는 워낙 이제 미국 주식이 계속 우상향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크지 않다. 전체적으로 양자 컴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전체 장은 그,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양자 컴퓨터가 잘 나가더라도 어, 뭐 비전이 있더라도 큰 힘을 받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전에 계속 그랬잖아요. 빠질 때마다 좀 조금씩 모아가는 거, 이제 다시 이제 양자로 그 올 수가 있거든요. 그 힘이. 그래서 준비해라. 조금씩 이제 모아가는 거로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 뭐 테슬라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그렇고 이제 빅테크 종목들이 엄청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뭔가 새로운 이제 미국 장이 안 좋다. 뭐 그렇게 정, 정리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계속 올해는 이제 미국장이 계속 주구장창 오르, 오르기 힘들, 힘들다. 가능성, 힘들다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 미국 주식보다도 한국 주식에 원래 계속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지금 전업 투자하는 것도 플러스 삼십 퍼센트 정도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펀드도 가입했거든요. 펀드는 작년 십일월 달에 가입을 했는데, 오, 수익률이 그, 그저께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들어가 보니까 또 하루 사이에 또 플러스 십육 퍼센트 떨어졌더라고요. 어쨌거나 플러스잖아요. 삼 개월 만에 십육 퍼센트면 큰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누가 요즘 미국 미장을 하냐, 이제 국장을 해야지, 뭐 그런 말도 있, 있을 정도로 우리 경기가 그렇게 비전이 좋은 것도 아닌데, 트럼프 당선이 되면서 좋은 것도 아닌데, 뭐 코스피가 매우 좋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 작년 십일월 달에 코스피 펀드에 가입할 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가 제일 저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코스피를 지수를 이제 펀드를 가입했는데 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서 어, 다행스러운데, 일단은 지금 미국 주식이 너무 지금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일단 관망하는 게 좋다 싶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다가 이제는 좀 충분히 이제 그 차트를 보고 어, 이제 완전 바닥을 다지는 거 확인하고 어, 그때 다시 재 조금씩 모아가는 재매수하는 거, 그게 좋지 않을까, 그런 전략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매수보다도 관망이 좋, 좋아 보이는 거죠. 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